자, 이 스텝 십 번부터 진행할게요. 삼 차 방정식 이거의 세 근이 모두 정수일 때, 정수 중요한 얘기지. 그랬을 때 상수 K의 값은 이렇게 물었죠. 그러니까 근과계수 관계를 사용하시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요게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되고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요게 K가 되고 알파 베타 감마 요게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지? 어, 이 상태에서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나왔지, 세 개가. 그러면, 그러면 뭐니까? 정수니까 여, 여기하고 여기에선 정수라는 조건을 가지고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맞죠? 어, 여긴 너무 많은 거지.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알아내자는 얘기죠. 그럼 곱해서 음이면 뭐야? 음수가 홀수개 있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음수가 홀수개 있으니까 음수가 몇 개 있는 경우? 한 개 있는 경우하고 세 개가 있는 경우로 나누면 되지. 그치? 한 개 있는 경우는 마이너스 일, 일, 삼 이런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죠. 알겠지? 뭐가 알파, 베타, 감마가 되는지는 중요하지 않잖아. 어차피 뭐야? 이 값을 구하는 거니까. 그죠? 어, 대칭식 모양인 거죠. 그러니까 여하튼 요걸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가 한 개 있는 경우는 일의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 삼의 마이너스 이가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눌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세, 마이너스가 세 개 있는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죠? 어, 그래. 그럼 이, 이 상태에서 뭐야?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 얘는 안 되지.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 얘도 안 되지. 그러니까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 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두 개씩 곱해서 더하라는 얘기야. 두 개씩 곱하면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렇게 곱하면 또 뭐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니까 요게 뭐야? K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K가 얼마야? 마이너스 오다 해서 답이 몇 번이에요? 이 번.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알겠지? 뭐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어, 정수라는 걸 이용해서 어, 그렇게 구해가는 거다. 자, 그 다음 십일 번. 십일 번은 맞죠? 지금 이거일 때 세제곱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됐지. 그지? 어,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아? 이거 앞에서 앞단원에서 계속 했었던 오른쪽 영 만든다를 생각하시면 맞죠? 얘가 생긴 게 세제곱 제곱 일 제곱 구분의 일까지가 다 똑같지. 그치? 그러니까 반대로 다 넘기면 어떻게 되냐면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얼마? 구분의 일 이퀄 제로. 이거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양변에다가 구를 곱해주시면 얼마가 돼? 구엑스의 세제곱, 구엑스의 제곱, 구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제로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되지? 어, 그래. 그러니까 결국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가 아니라 에이비씨구나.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요게 얼마가 돼? 일이 되는 거죠. 근과계수 관계 이용하시면. 그치? 그 다음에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요건 얼마가 돼? 요건 이거분의 이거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됐죠? 어, 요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니까 얼마가 돼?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됐죠? 어, 끝났네. 얘는 이제 어떻게 돼? 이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맞죠? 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플러스 얼마? 삼 에이비씨 이렇게 되는 거네. 이거 일인 거고 요것도 얼마야? 요거는 구분의 일 대입하면 여기 얼마가 돼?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여기는 뭐가 돼요? 여기는 일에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large A인데 여기에 얘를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large A를 세 번 빼주는 거지. 그러니까 삼에다가 요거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알겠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계산을 해주면 일 곱하기 요건 얼마가 돼? 사가 되고 더하기 삼에다가 구분의 일인 거니까 이렇게 돼서 맞죠? 어, 사 더하기 삼분의 일이라서 삼분의 얼마? 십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어, 그러니까 여기 마무리는 별로 어려운 게 아니고 이 문제는 제일 중요한 게 알겠지? 오른, 오른쪽 영 만든다. 오른쪽 영 만든다를 이용을 해서 이거 세 개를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 이거의 세 근, 이거의 세 근이 에이비씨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얘기죠. 알겠지? 어, 좋아. 됐고, 그 다음 십이 번. 십이 번은 어, 문제가 뭐 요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고 알파 베타고, 그치? 삼 차 방정식 이거의 세 근이 피큐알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일단 여기부터 해보시면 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일이고 알파 베타는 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어. 피큐알이니까 P 더하기 Q 더하기 R 요거 얼마가 돼? 요건 여기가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니까 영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큐 더하기 큐알 더하기 뭐야? 알큐, 알피, 그죠? 어, 여기 얼마야? A분의 C니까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큐알 다 곱해주면 맞죠? 어, 그거 얼마가 돼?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여기가 뭔가 복잡할 것 같지만 그냥 별로 안 복잡해요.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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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더한 다음에 곱해서 두 배, 곱해서 두 배가 서로 더하기 빼기니까 서로 날라가지. 알겠지? 어, 그러니까 실제로 나오는 건 뭐가 나오냐면 P의 제곱에 알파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에 베타의 제곱 더하기 P의 제곱에 베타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에 알파의 제곱, 맞지? 더하기 이게, 이게 뭐예요? R의 제곱에 알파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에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어, 그래. 그럼 얘는 여기는 뭘로 묶어? R의 제곱으로 묶으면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여기는 뭘로 묶을까? 요거하고 요거. 요거는 뭘로 묶으면 P의 제곱으로 묶으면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는 뭐로? Q의 제곱으로 묶으면 뭐야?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 나와. 알겠죠? 어, 그래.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으로 다시 묶이면서 결국 뭐가 돼? P의 제곱 더하기 Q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알겠지? 어, 그래. 그럼 계산해주면 얘는 어떻게 돼? 이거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 이거니까 얼마가 돼? 여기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테고, 그치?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이거. 맞죠? 어, 그러니까 얼마가 돼? 얘는 육이다. 이렇게 되겠네. 이해됐죠? 어, 그래서 이거 두 개 곱하니까 뭐야? 마이너스 열여덟 해서 답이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문제가 별로 어려운 표현은 아니고 얘를 봤을 때, 얘를 봤을 때 뭔가 복잡해 보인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별거 아니었다라는 문제예요. 십이 번이면 생긴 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삼 번인데 십삼 번은 이제 중요하죠. 지금 현재 이거의 세 근이, 아니 세 근이 아니라 백 개의 근이 이렇다는 얘기지. 그치? 근데 이걸 구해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근의 정의는, 근은 뭐야? 근은 대입. 대입하면 뭐야? 만족. 이걸 잊으시면 안 되죠. 알겠지? 이걸 강조하는 문제야. 그러니까 대입하시면 뭐가 돼? 알파, 알파 원의 백 제곱 마이너스 십의 알파 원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알파 투도 마찬가지고 알파 쓰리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결국 알파 원의 백 제곱은 뭐가 되냐면 십 알파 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알파 투의 백 제곱도 마찬가지로 뭐야? 십 알파 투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쭉 해가지고 알파 백까지 가면 여기도 쭉 간다는 얘기지. 그걸 다 더하라고 했죠. 맞지? 그러니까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십으로 묶으면 얼마가 돼? 알파 원부터 알파 투 해서 어디까지? 알파의 백까지 이렇게 더하겠지. 마이너스 일은 몇 개가 있으니까 백 개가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치? 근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얘기했죠. 뭐하고 뭐는 알 수 있다? 합과 곱은 알 수 있다. 알겠지? 그러니까 구십구 제곱의 계수가 뭐니까? 영이니까 근의 합은 얼마가 돼? 영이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영인 거야. 그러니까 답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백이다. 이렇게 풀리는 문제예요. 알겠지? 어, 이게 백이 아니어, 아니고 천이어도 마찬가지죠. 이게 천 제곱이고 이게 천이어도 똑같이 풀리는 거지. 그럼 얘는 영이 될 테고 얘가 마이너스 천. 그렇게 해서 답이 되겠죠. 뭐 이천십팔 년도다. 그럼 마이너스 이천십팔 뭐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겠지. 알겠지? 어, 그래요. 이렇게 풀리는 문제. 좋아. 자, 그 다음. 이제 십사 번인데 십사 번은 세 유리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사 차 방정식 이것이 중근을 갖고 그 다음에 이것을 중근이 아닌 근으로 가질 때, 그쵸? 그럼 이 문제에선 체크해야 될 게 뭐야? 유리수 체크하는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중근을 갖는다. 근데 중근이 얘가 아니란 얘기예요. 아시겠지? 그럼 요거는 이제 가장 빨리 푸는 방법이 뭐냐면 실제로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일인데 뭔가의 중근을 갖고, 맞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돼? 하나가 얘가 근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또 하나의 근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근이겠지. 그러니까 켤레가 근이잖아요. 유리수니까. 이해돼? 어, 그러니까 여기 쪽, 얘, 이쪽이 뭐야? 이쪽이 얘하고 얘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을 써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합이 얼마예요? 이거 두 개 더해. 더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사지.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고.
맞죠? 어, 그 다음에 곱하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인 거지. 맞지? 그러니까 사에서 삼을 빼는 거니까 얼마가 돼? 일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뭐 하는지 아시겠죠? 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그치? 근데 여기에서 실제로 해설지를 보시면 이거를, 이거를 전개해. 이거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x 플러스 알파의 제곱 해가지고 다 전개해가지고 계수 비교로 풀고 다른 풀이에 보면 이제 근과 계수를 이용한 게 나와요. 당연히 그렇게 푸는 게 좋지. 그러니까 다 이 네 개의 근은 뭐가 돼? 하나가 이거, 하나가 이거, 또 하나가 알파, 또 하나가 알파니까. 알겠지? 다 더해주면 얼마가 되냐면 사 더하기 이 알파가 되지. 알겠지? 이게 근과 계수 관계에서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라고 했죠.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얼마야? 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어, 그러니까 알파가 얼마야? 알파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아, 미안하다. 이게 요거죠, 요거. 그치? 어, 이거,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그럼 일로 넘어가면 얼마가 돼? 알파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알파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 이 식이 어떻게 완성이 돼요? 이 식이 이렇게 완성이 된다. 뭐 하는지 알겠지? 어, 그래. 그럼 끝났죠. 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겠죠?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뭐니까? 계수의 총합을 이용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양변에 뭐를 대입하면 일을 대입하면 양변에 일 대입하면 얼마가 돼? 칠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고, 맞죠? 일 대입했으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사고, 맞지? 어, 일 대입하면 얼마가 돼? 육이 되는 거지. 됐죠? 그러니까 여기가 육, 사, 이십사에서 뭐를 칠을 빼니까 답이 얼마야? 십칠 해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지? 그러니까 심화 문제에서는 선생님이 사 차 방정식에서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알면 도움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했어요. 그치? 그러니까 요렇게 푸는 걸 추천드려요. 음, 아까 맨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다 전개해서 풀어도 되는데 그럼 조금 귀찮죠. 됐지? 음. 자, 그 다음에 요 문제. 요 문제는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세 실수라고 얘기했고 에이비씨, 에이비씨를 더한 값을 구해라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실계수 방정식이니까 이 마이너스 i가 근이니까 뭐도 근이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i랑 뭐 이 플러스 i가 근이 되겠죠. 맞지? 어, 그럼 푸는 방법이 거의 비슷해요. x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가 있는데, 맞지? 이거하고 이거를 근으로 간다고? 그럼 나머지 하나의 근을 알파라고 이렇게 놓을게. 맞죠? 그럼 이걸 근으로 가지니까 더한 건 얼마가 돼? 더한 건 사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곱한 건, 곱한 건 얼마가 돼? 오가 되죠. 이렇게 되고 여기다 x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됐나? 음, 그래. 이렇게 된 거지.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뭐예요? 요게, 요게 p 얼마? 마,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요게 얼마야? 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여기다 얼마 대입하면, 여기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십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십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죠.
맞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야? 일. 그 다음 사, 오니까 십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약분하니까 여기 얼마가 돼? 일이 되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 알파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지? 그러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식이 어떻게 돼? 플러스 이로 완성이 되겠지. 이해되죠? 그치? 그 상태에서 더하라고 했으니까 또 양변에 뭐를 대입해? 일을 대입해주면 되겠네. 계산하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고 일 대입하면 얼마가 돼? 이가 되고, 맞죠? 어, 일 대입하면 얼마야? 삼이 되는 거니까 얘가 얼마야? 육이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오다 해서 답이 오 번 이렇게 풀으시면 돼. 이해되시나? 음, 좋아요. 뭐 십사 번과 십오 번이 비슷비슷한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좋아. 자, 그 다음에 참고로 여기서 이제 이게 아니라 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를 구하라고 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 조건이 나왔었지만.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등급 문제라고 했는데, 아, 이 문제는 중요합니다. 이건, 이건 중요해. 그런데, 그런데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을 때 얼마나 열심히 들었냐. 그거를 이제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인데, 자, 지금 현재 얘가 실근, 계수, 실계수 방정식이라고 했어. 근데 하나가 실근이 있고 나머지 두 개의 허근이야. 그럼 두 개의 허근은 뭐야? 두 개의 허근은 켤레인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얘네 둘은 반드시 켤레 조건이 있다고. 그러니까 알파 바가 뭐가 돼? 알파의 제곱이 돼요. 여기다가 바 씌우면 얘가 되는 거야. 물론 여기다 바 씌우면 얘가 되는 거고. 이해되지, 이거. 근데 얘를 보는 순간 여러분이 뭐가 떠오르면 좋냐면, 선생님 오메가 강의 중에, 그죠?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퀄 제로. 그 다음에 x의 세제곱 이퀄 일. 맞지? 이거의 허근을 뭐라고 했을 때? 오메가라고 했을 때, 오메가, 여기다 오메가 제, 대입하는 거랑 오메가 바 대입하는 거랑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뭐 이런 거 쭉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뭐가 적혀 있었어? 오메가 제곱이 뭐가 돼? 오메가 바가 되면서 이게 얼마야? 오메가 분의 일. 이거, 이거 중요하다고 했죠. 알겠지? 요거를 잘 생각을 해본다면, 맞죠? 요거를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 이거랑 이거랑 뭐야? 오메가를 뭘로만 바꾸는 거야? 알파로만 바꾸는 거죠. 위치를 바꿔드려? 위치를 바꿔서 써드리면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럼 지금 밑줄 친 거랑 밑줄 친 거랑 보면 당연히 뭐야? 오메가만 알파로 바뀐 거지. 그러니까 결국 알파가 뭐의 근이야? 이거의 근이란 얘기예요. 이것만 끄집어낼 수 있으면 이 문제는 엄청 빨리 풀려요. 그러니까 결국, 결국 여기다 다시 써드리면 x의 세제곱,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건 뭐를 인수로 갖게 돼 있어? 얘를 인수로 갖게 돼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음, 그래, 그래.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된다? 결국 뭐야? 결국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게 된다. 이거를 얼마나 빨리 뽑아낼 수 있느냐. 일 등급 문제가 맞아요. 어, 얼마나 빨리 생각할 수 있느냐. 그래서 중요하다 했지. 중요하다 했죠. 그지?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가 있어야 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 뭐, 뭐 x 플러스 뭐 베타 뭐 이런 식으로 쓸게요.
알겠나? 어, 그래. 그러면 결국 뭐, 뭐만 생각해봐. 지금 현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랬지? 그러니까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 일 대입하면 된단 말이야. 맞죠? 그러니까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의 베타의 값만 정해주면 되는데 뭐만 생각하면 상수항의 곱을 생각해봐. 그럼 결국 베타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베타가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음, 양변에 뭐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끝나. 그러니까 일 대입하니까 a 더하기 b에다가 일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맞죠? 일 대입하면 여기가 얼마가 돼? 삼이 되는 거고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돼서 결국 얘가 마이너스 육이야. 맞죠? 어, 그러니까 얘가 넘어오면 얼마가 돼? 답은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선생님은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실제로 이 문제를 푸는데 뭐 일 분도 걸리지 않죠. 이걸 인수로 간다는 걸 빠르게 뽑아낼 수 있어야지. 만약에 여기에서 알파의 제곱이 뭐가 되면 마이너스 알파가 되면 마이너스 알파가 되면 그건 뭐예요? 여기가 마이너스인 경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문제가 만약에 충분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 얘가 이걸로 나오면 그죠? 여기다 바 씌운 거 이게 이거니까 그럴 땐 여기가 뭘로만 바뀌어? 마이너스로만 바뀌면 문제가 똑같은 형태로 풀린다. 알겠죠? 어, 그래. 중요하다고 했던 오메가에서 맨 마지막에 있었던 그 중요한 거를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풀이의 과정이 아주 빠르게 풀릴 수 있는 그런 문제니까 꼭 잘 봐둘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십칠 번은 이제 뭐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뭐 이런 건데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일단 이거는 뭐예요? 요거하고 뭐를? 요거를 풀어. 알겠지? 그럼 이거하고 이걸 풀면 뭐가 나와? x하고 y가 나오겠지. 맞죠? 어, 요 정도는 여러분이 풀 수가 있죠. 그럼 그걸 다시 여기다 대입하면 다시 뭐야? a와 b에 대한 방정식이 나오는 거니까 그거를 풀어주시면 되죠. 그치? 어, 빈출 맞습니까? 맞아. 음, 자주 나오는 문제야. 자주 마, 나오는 문제인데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요 정도는 여러분이 풀 수 있으리라 믿는다. 좋아. 그 다음에 열여덟 번 가면 이거예요. 실근을 갖도록 하는 k의 값을 구해라 뭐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얘는 일단 이 상태에서는 안 풀리니까 얘를 일단 전개를 해봐. 전개를 하면 xy 플러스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이 되죠. 요게 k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돼? 요거는 xy에 맞죠? 어, 빼기 얼마? 두 배의 x 플러스 y에 더하기 얼마? 사. 요게 뭐야? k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어, 그럼 어떻게 할까? 뭐 이걸 뺄게요. 그냥 빼면 얼마가 돼? 삼의 x 플러스 y가 되는 거지. 맞죠? 어, 여기서 빼버리면, 그러면 빼버리면 여기가 영이 되는 거고, 여기서 빼면 마이너스 삼이 영이니까 결국 x 플러스 y는 얼마가 돼? 일이 된다는 얘기야. 됐지? x 플러스 y가 일이고 x 플러스 y가 일이니까 얘가 일이니까 xy는 얼마가 돼? xy는 k 마이너스 이다. 이걸 푼다는 얘기예요. 자, 얘, 얘가 일이라고. 얘가 일이니까 얘가 이니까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이 상태에서 얘는 다시 무슨 식이니까? 얘 자체가 대칭식이 만들어졌죠. 맞지? 그러니까 대칭식이니까 뭐 풀까? T의 제곱 마이너스 t의 더하기 k 마이너스 이, 이거의 뭐? 이거의 근이 x하고 y야. 근데 그게 실근이래. 그러니까 얘가 t가 실, 실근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d가 뭐야? d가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얼마? 팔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아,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어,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k가 얼마가 돼? k가 얼마? 사분의 구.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예요? 사분의 구라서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어, 자, 다시 한번 살펴볼게. 얘를 뭐 이 상태에서 바로 풀리진 않으니까 이걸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 얘도 역시 전개하면 이렇게 되는데 맞죠? 어, 그 상태에서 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를 넘겨서 나누니까 x 플러스 y가 일이었어. 그걸 여기다 대입해서 여기다 대입해도 똑같죠. 그러면 결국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걸 다시 풀어야 되는데 맞죠? 이걸 풀어야 되는데 얘를 뭐 대칭식을 이용한 식을 써서 그거의 판별식 d가 양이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한 그런 문제가 되겠다. 됐죠? 음, 좋아. 그 다음 뭐 신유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문제는 뭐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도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신유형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맥시멈하고 미니멈에 관한 얘기야. 그러니까 맥시멈은 크거나 같을 땐 큰 걸, 크거나 같은 걸 고르고 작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될 때는 x가 y보다 작을 땐 y를 고르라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크거나 같은 애를 고르라는 얘기야. 알겠죠? 이게 이제 미니멈으로 바뀌게 되면 얘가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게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그때는 뭐야? 작거나 같은 걸 고르면 돼. 그러면 이제 맥시멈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지? 결국 범위를 나눠줘야 돼요. 그러니까 x가 뭐보다 y보다 작은 경우와 x가 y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로 나누어서 풀면 돼, 그냥. 알겠지? 그러면 이럴 때는 맥시멈이 뭐가 돼요? y가 된다는 얘기야. y가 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이와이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이엑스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 이게 얼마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어, 그러니까 결국 얘 풀어주면 어떻게 돼? 이거는 이쪽으로 넘겨줄까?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y 요게 얼마야? 삼이죠. 이거 이렇게 넘기니까. 얘도 이렇게 넘기면 어떻게 돼? 이엑스제곱 플러스 얼마? 이와이 요게 얼마야? 뭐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나누면 어떻게 돼? 얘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알겠죠? 근데 x제곱 더하기 y, x제곱 더하기 y가 똑같은데 얘가 다르면 이거는 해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얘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얘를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푸는 게 귀찮아서 못 푸는 거야. 알겠죠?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귀찮아서 못 푼다고 보시면 돼요. 됐죠? 어, 그래. 그럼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이럴 때는 이제 뭐가 돼? 어, 이걸 때는 안 된다고 했으니까 이럴 때는 여기가 이제 뭘로만 바뀌면 돼? 여기가 마이너스 얼마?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알겠지? 그럼 거의 다 푼 거야. 넘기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y 여기 얼마야? 삼이 되고 얘도 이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니까 이엑스제곱 더하기 얼마? x 더하기 y 여기 얼마야? 삼이다. 뭐 이렇게 된 거야.
됐어요? 어, 그러니까 몇 배 하면 여기다 두 배에서 뭐 빼면 되겠네. 여기다 두 배 하니까 이 엑스 제곱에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여기 얼마야? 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예, 빼버려. 빼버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요게 얼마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맞죠? 일로 넘겨서 나눠주면 x, y는 얼마가 돼? y는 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일로 넘어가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맞죠? 어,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니까 y가 x 마이너스 일을 다시 여기다 대입해. 알겠지? 어, 뭐 끝까지 풀어볼게요. y가 x 마이너스 일이니까 y가 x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에 y가 x 마이너스 일이니까 x제곱 더하기 이 엑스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퀄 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니까 이, 일, 마이너스. 그치? 그러니까 x가 얼마가 되거나 x가 일이고 또 얼마? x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맞지? x가 일일 때는 얼마야? y는 얼마가 돼? 영이 되는 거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y가 얼마가 돼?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근데 이, 이 얘기가 있으니까 이게 안 된다는 얘기죠. 알겠지? 그러니까 결국 이거야. 이걸 곱하면 답이 얼마가 돼? 육이다 해서 뭐야? 오 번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x가 y보다 작을 때와 x가 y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눴는데 이쪽에서 아까 모순이 생겼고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 나와서 그냥 이 다음부터는 그냥 다 여러분이 풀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결국 뭐 해라? 경우를, 경우를 나눠서 그냥 풀어라. 뭐 이런 거죠. 됐지? 자, 그 다음 이십 번, 이십 번 문제인데 뭐 이렇게 풀, 푸세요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결국 지금 딱 보니까 여기에서 맞죠? 어, 여기에서 뭐야? 요 두 개에서 뭐를 알아내면 x 플러스 y를 알아내면 참 좋겠네. 그럼 얘랑 뭐 해서 대칭해서 풀 수 있죠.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풀어봐? 어, x, z가 뭐예요? z가 육 마이너스 x 플러스 y지. 맞지? 어, 그러니까 요, 요식, 두 번째 식을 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의 제곱이니까 이거 제곱해. 이거 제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의 x 플러스 y가 되고, 맞죠? 더하기 뭐가 돼? 이걸 다시 제곱하는 거죠. 이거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얼마야? 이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요거 요거 사라지고 요거 요거 사라지고. 맞죠? 그 다음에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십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 이십사야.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얘랑 계산하면 십이가 돼. 넘어가죠? 얘 넘어가서 계산하면 x 플러스 y가 얼마가 돼? 일이 되네. 그 다음에 엑스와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하는지 알겠죠? 음, 그래. 그러면 얘 당연히 대칭식으로 뭐야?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십이는 풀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바로 숫자 찌르면 하나는 뭐예요? 사고 하나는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지 뭐. 이거 두 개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더해서 일 되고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되지. 물론 이거 풀어도 똑같이 나오고. 그지? 그러니까 어, x하고 y가 이거가 된다는 얘기죠. 그지? 어, 그래. 그럼 결국 z는 이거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얼마가 돼? 일이 되는 거죠? 일이 되는 거니까 z는 뭐로 확정이 돼? z는 오로 확정이 되고 맞죠? x하고 y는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야. 근데 결국 뭐 해를 이렇게 했으니까 절대값 씌우라고 했으니까 절대값 씌워서 계산하면 되지. 맞지? 그러니까 절대값 씌우고 절대값 씌우고 절대값 씌우면 답이 얼마가 돼? 십이가 되죠. 알겠지? 어, 그래서 사 번이었다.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나? 음, 좋아요. 자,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할게요.